얘들아, 오메가는 이번 단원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개념이에요. 알겠습니까? 네, 그 개념을 아주 아주 쉽게 설명을 할 테니까 그것만 따라오세요. 알겠어요? 결론부터 말하면 오메가 이론은 식을 여섯 개를 내가 뽑아낼 수 있으면 게임이 끝난다 라고 이미 내가 가르쳤죠. 방학, 방학 때 이미. 그걸 복습을 할 겁니다. 니들이 하나도 모른다는 전제하에. 알겠죠? 정신 차려. 어? 너 지금 혼이 나가 있는 것 같아. 현진이도 마찬가지예요. 정신 차려요. 봐봐요. 자, 오메가는 지금 요놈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라고 지금 나와 있죠. 맞아요? 식을 여섯 개만 뽑아내면 게임이 그냥 끝나요. 알겠습니까? 게임을 끝내봅시다. 엑스 삼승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지. 쟤를 우변으로 넘기면. 그리고 엑스 삼승 플러스 일은 제로가 나오죠. 자, 항상 이렇게 생겨먹은 식이 등장을 하는데 우리가 얘를 인수분해할 줄 알지. 그죠? 어떻게 인수분해합니까? x 플러스 일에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를 하죠. 맞아요? 그러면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지금 세 개인데 그 중에 한 놈은 여기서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이 등장을 하지. 그죠? 그럼 나머지 두 개의 근이 여기서 등장할 텐데 얘는 판별식 넣어보면 알겠지만 허수예요. 근이 허근이에요. 맞아? 자, 그 두 개의 허근을 한 놈을 오메가라 하고 한 놈을 오메가 바라 하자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왜? 자, 요 놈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했으면은 또 한 근은 당연히 그 놈의 켤레겠지. 당연한 얘기죠? 맞아요? 음. 그러면 지금 내가 확인한 게 뭐냐면 이 삼 차 방정식의 세 개의 근이, 세 개의 근은 마일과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는 거예요. 맞죠? 그지? 그럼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오메가라는 놈은 이 식에 집어넣으면 당연히 뭐가 나와요? 당연히, 당연히 성립을 할 수밖에 없죠. 왜? 근이니까. 근이면 집어넣어서 성립하는 거 아니니? 그죠? 따라서 뭐라고 식을 쓸 수 있어? 오메가 삼승은 마일이다 라고 쓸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얘도 근이기 때문에 오메가 바의 삼승 역시 마일이다 라고 쓸 수 있죠. 또 오메가랑 오메가 바는 여기 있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죠. 맞아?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되겠지. 성립, 식이 성립을 해야 될 테니까. 근이니까. 그죠? 그래서 그 다음 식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오메가 제곱에 마이너스 오메가의 플러스 일은 제로일 수밖에 없어요. 근이니까. 넣었을 때 성립할 게 분명하니까. 마찬가지로 오메가 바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플러스 일 역시 제로일 수밖에 없습니다. 됐습니까? 내가 아까 여섯 개의 식을 끌어내야 된다고 했죠? 네 개가 이미 나온 거예요. 여기까지가 어렵니? 솔직히 여기까지의 과정은 내가 얘를 인수분해만 할 수 있으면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인정하지? 이거 인수분해 공식 다 외웠잖아, 우리가. 그죠? 자, 그럼 나머지 두 개의 공식은 뭘 것 같아요?
야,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개의 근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면 근과 계수의 관계도 쓸 수 있겠죠. 맞아요? 그러면 요놈의 두 근의 합은 얼마니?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가 얼마 나와야 돼? 일 나와야 되죠? 근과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마이너스 B, a분의 b니까. 까먹은 거 아니지, 하윤아. 그죠? 어. 자, 그리고 두 근의 곱인 오메가랑 오메가 바는 뭐가 나와야 돼? 얘도 일 나와야 되지. 됐어요? 됐죠? 오메가에 관한 문제는 언제나 이 여섯 개의 식을 내가 적어놓고 출발하세요. 그냥 얘들을. 그러면 이 여섯 개의 식으로 안 풀리는 문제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알겠니? 다만 선생님 그럼 이 여섯 개를 그냥 외우면 되겠네요? 그냥 외우면 안 됩니다. 왜? 문제가 항상 요식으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문제가 엑스 삼승은 일이다. 이렇게 사실 더 많이 나와요. 또는 엑스 삼승은 팔이다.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팔은 이의 삼승이죠. 또는 엑스 삼승이 이십칠이다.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사실 이렇게까지는 잘 안 가긴 하는데 팔은 종종 나와요. 이렇게는 종종 나와. 알겠어요? 얘가 이렇게 생겼다고 해도 우리는 이 같은 방식으로 이거 식을 적어 내려가는 게 문제는 없겠죠? 왜? 내가 얘를 인수분해할 줄 아니까. 맞아? 나 이거 인수분해할 줄 알지? 어. 어떻게 되는데 엑스 삼승에 마이너스 이의 삼승이잖아. 그러면 x 마이너스 이에 x 제곱에 플러스 이엑스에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잖아. 얘를 기준으로 또 이거 여섯 개 적어주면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식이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걸 달달 외우면 되는 게 아니라 식이 나온 거에 따라서 적어주는 연습은 꼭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적을 수 있으면 오메가 이론의 한 팔십 퍼센트는 내가 공부를 한 겁니다. 알겠어요? 그럼 그 다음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뭐냐? 그냥 얘를 문제에 적용하는 연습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어떻게 적용하면 될 것 같아? 어떻게 적용하면 쉬울까? 일단은 먼저 너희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을 통째로 이렇게 켤레를 씌우잖아? 그럼 이 켤레가 어디에만 적용되겠니? 오메가 부분에만 적용된다. 맞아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은 사실은 이 켤레는 여기도 적용되는 게 맞긴 맞아요. 근데 실수 부분은 켤레를 취해봤자 어차피 같은 놈이 나오잖아. 왜? 켤레라는 게 뭔데요? 허수 부분을 뒤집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적용이 돼봤자 소용이 없어가지고 그냥 지워버린다고. 따라서 내가 이렇게만 생각하면 돼요. 이 켤레라는 이 바라는 기호는 오직 그 안에 들어있는 허수인 놈들한테만 쏙쏙 적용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내가 이 식을 위에 있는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식이 매우 매우 간단해집니다. 자, 지금 식이 오메가 마이너스 일에 그럼 내가 이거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얘를? 마찬가지로 분모 역시 삼 오메가 플러스 일에 삼 오메가 바 플러스 일 이렇게 쓰면 되겠죠? 맞아? 그럼 이 문제가 얼마나 쉬워지냐면 얘를 그냥 전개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오메가에 오메가 바에 마이너스 오메가에 마이너스 오메가 바에 플러스 일 되죠? 재전개하면 구 오메가 오메가 바에 마 플러스 삼 오메가에 플러스 삼 오메가 바에 플러스 일 이런 식이 나온단 말이야. 왜? 어. 맞죠? 자, 내가 얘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 여섯 개의 무기들 중에서 뭘 써야 돼요? 얘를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야, 이거 얼만데? 저거 얼만데? 이거 일이죠? 이건 얼만데? 마일이겠죠? 그럼 분자는 벌써 일만 남지? 맞죠? 얘는 얼만데? 얘는 구겠네? 얘는 삼이겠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정답이 뭐란 얘기예요? 십삼분의 일이에요, 그냥. 됐습니까? 자, 내가 이 여섯 개의 무기를 손에 쥐는 순간 얘를 적용해서 푸는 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알겠어요? 그럼 내가 또 물어볼게요. 만약에 문제에서 오메가의 육 승 플러스 오메가의 삼 승 플러스 일을 구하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지금 이, 이 문제에서. 그럼 나 답을 뭐라고 적으면 돼요? 야, 오메가 삼 승이 얼마야? 여기에 있잖아. 그죠? 얘 마일이지. 그럼 오메가 육 승은 얼마겠니? 일이겠죠? 그럼 이거 정답 일이라고 적으면 된다고. 맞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coughs> 내가 분자를, <clears throat> 분자를 지금 얘를 전개해서 풀었죠. 이렇게 풀었지. 다르게 풀 수도 있어요. 어떻게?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사실은 뭔지 잘 쳐다봐봐. 요식을 잘 보세요. 요식에서 이만큼을 우변으로 넘기면 뭐가 되니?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나오죠. 맞아? 그럼 얘가 뭐란 얘기야? 이거 오메가 제곱, 제곱이란 얘기네? 맞습니까? 하랑아. <laughs> 그죠? 그럼 마찬가지 이유에서 얘는 이 식을 변형하면은 얘는 오메가 바의 제곱이란 얘기잖아. 그지? 그럼 얘가 뭐가 돼요? 오메가랑 오메가 바를 곱한 거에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일이었다며. 그래서 일이 된다고. 이렇게도 풀 수가 있어요. 맞아? 즉, 이 여섯 개의 무기는 활용 용도가 정말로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활용 용도를 우리가 다른 문제에서 지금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알겠습니까? 다른 문제 다 똑같아요. 이 여섯 개의 무기를 손에 들고 이거, 이 값을 구하려면 뭐가 필요한가? 가령, 아 그래, 나머지 너희들이 직접 숙제를 해보고 안 되는 것들은 따로 질문을 하세요. 영상을 보든가. 알겠죠? 어, 요게 오메가에 대한 이론이다. 이게 전부예요. 겁먹을 거 하나도 없어요. 내가 여섯 개의 무기만 손에 쥐면은 겁먹을 게 없어.
알겠죠?